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사님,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지금 공항입니다.
공항이에요?
네.
우리 공항, 우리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비행기 타봤어요?
어이, 타봤어요.
우와, 여러분 비행기 타고 가장 멀리 가본 나라가 어디였어요?
저는요, 콜롬비아라는 나라 가봤어요. 26시간 걸렸어요. 26시간.
네, 26시간이 걸렸어요?
네, 콜롬비아 가는데 26시간이나 걸렸어요.
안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가다가요, 미국에서 한 번 쉬고 거기서 하룻밤을 잤나 그랬을 거예요.
네. 와, 대단해요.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근데 지금도 좀 궁금해요.
네.
내가 어떻게 26시간이나 버티면서 미국에서 또 하루를 보내면서 갔다 왔을까? 지금도 그 사실이 믿기지도 않아요.
대단해요. 무슨 힘으로 과연 그렇게 26시간이나 비행기를 타고 먼 나라로 갈 수 있었을까요?
그걸 모르겠어요. 목사님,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좀 알려주세요.
오늘 그것을 한번 알아봅시다.
Oh yeah!
말씀 속으로
Go go! 칙칙폭폭 땡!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뭐가 어떻게 해야 제가 26시간 동안 버텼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네, 우리는 걷다가 보면 가다가 보면 힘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힘을 얻어야 될 때가 많이 있겠죠. 우리 사람들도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우리의 힘, 에너지, 그 공급이 필요합니다. 그 힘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먼 곳으로 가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죠. 목사님이요, 우리 한신성 목사님께서 콜롬비아라는 나라로 26시간이나 피곤하고 힘들었지만 그렇게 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그걸 모르겠어요.
바로 오늘 성경에 보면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 오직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면,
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 때문에 내가 그 힘으로 그 먼 나라까지도 복음의 기쁨을 들고 갈 수 있었던 거지요.
아하!
그런데 여기서 땅끝까지 이르러는요, 여러분은 우리의 지역, 콜롬비아나 브라질이나 먼 나라에 있는 것뿐 아니라요, 우리가 가기 싫은 누군가의 마음속 저기 멀리 있는 것까지 다 필요해요.
아, 나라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도 가능하다는 건가요?
가능하겠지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리해 봅시다.
친구들, 성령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면 어느 나라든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든 여러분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성령님과 함께하면서요, 누구에게든지 또 가기 힘든 나라에도 열심히 달려가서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삼성 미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열심히 암송하고요.
암송하고
선생님께 전송하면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발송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놀이주머니로 찾아온 최윤석 전도사입니다.
최윤선 전도사님, 오늘은 벌써 6번째 시간이에요. 네, 그동안 우리는 선교가 무엇인지, 어떤 내용을 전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할 건지 놀이로 알아봤어요.
와, 정말 많은 것을 했네요. 오늘은 벌써 놀이주머니 선교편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했던 선교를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재밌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미술 활동과 몸으로 하는 활동 두 가지를 함께 하니까요. 가족이나 형제가 함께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함께 가볼까요?
네, 함께 떠나볼까요?
종이에 세계 지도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잠시 옆에 두세요.
그 옆에는 신문지를 길게 펼쳐주세요.
신문지가 깔린 길이 선교의 길이라 생각하며 한 방향으로 걸어가 보세요. 신문지 밖으로 발이 나가면 안 됩니다.
신문지 길 끝에 도착하면 신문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족이나 형제, 자매, 친구가 미리 준비한 세계 지도의 한 부분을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너무 쉽죠? 이제는 반으로 접힌 신문지 길을 걸어가 주세요.
목적지에 도착했으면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세계 지도의 한 부분을 또 칠해주세요.
계속 반복하다 보면 신문지가 아주 조그맣게 되고 겨우 발만 설 수 있을 거예요. 그곳에서 발이 신문지를 넘어가지 않게 두 번 제자리 뛰기를 해보세요. 다른 활동으로 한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신문지를 띄엄띄엄 놓아보세요. 신문지만 밟아서 끝까지 도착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신문지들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한번 열심히 뛰어보세요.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완성되었답니다.
와!
전도사님, 저희가 6주 동안 놀이를 통해서 선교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그동안 어떠셨어요?
저는요, 이 놀이주머니를 하면서요, 선교에 대해 깊이 생각도 할 수 있었고, 또 즐겁게 놀이를 하는 우리 동숭교회 친구들을 보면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한 활동처럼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거라 굳게 믿습니다.
맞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니까요. 우리 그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면서 맞춰볼까요?
자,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다음 시즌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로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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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머니 호주머니 아니죠. 다윗의 주머니 하우.
Hello! 김시온 전도사입니다.
김예인 전도사입니다. 오늘의 나라는 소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맞아요. 오늘의 언어가 바로 영어, English이기 때문이죠.
영어는 아주 많은 나라에서 제1언어 또는 공용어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영어권 나라들에서도 무슬림 선교를 위해
혹은 동남아나 아프리카, 유럽, 남아메리카 등 많은 나라에서 선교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영어 이름 정하고 하죠?
좋습니다. 저는 소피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엘리자베트 하겠습니다. 오늘 노래는 아마 거의 <laughs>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안 들어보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주머니.
다윗의
자, 그러면 오늘은 영어 노래를 가르쳐 주실 엘리자베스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Hi everyone.
영어 유창하시네요. <laughs>
네, 바로 시작하죠.
네.
자, 오늘의 영어 찬양 제목은 바로 I'm a C입니다. 여러분 영어 많이 아신다고 자신만만해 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번 노래 진짜 어렵습니다, 여러분. 집중하지 않으면 큰일 나요. 시작할게요. 발음은 안 해도 사실상 우리 친구들이 영어는 많이 아니까 발음보다 이제 해석 위주로. 자, I'm a C. 무슨 뜻일까요?
나는 씨다.
나는 C다 이런 말이죠. 나는 자, I'm a CH.
나는
마찬가지로 나는 CH다. 왜 갑자기 나는 CH다라고 할까? 밑에 보면 아실 겁니다. 이게 노래라서 살짝 끊긴 거예요. 자, 밑에 I'm a CHRISTIN 이게 나옵니다. 이게 연결해서 쓰면 뭐냐면, 자, 읽어보세요.
크리스찬.
크리스찬 맞아요. 크리스찬이 뭘까요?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죠.
이겠죠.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걸 끊어서 노래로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 다음 and I have CHRIST 여기까지. And 그리고 자 I 나는 러시아어로 야 I have 뭐예요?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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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다, 가지다.
가지고 있다.
뭘 가졌을까요? CHRIST를 가졌대요. 이걸 영어로 연결해서 써보면 Christ. Christ가 뭘까요? 바로 흐리스타입니다. 저번 주에 나왔던 흐리스타. 뭐죠?
그리스도죠.
그리스도죠. 나는 그리스도를 가졌대요. 그리스도를 갑자기 가졌어요. 그럼 이 밑이랑 이어지니까 같이 할게요. In 어디에다가 my 뭘까요?
나는.
네, 나의. 대충 대답하는 것 같아요. HEART. 자, 연결해서 쓰면 in my Heart, heart, heart.
헐, 헐, 헐.
네, in my heart, 나의 마음에 무엇을 가졌어요? 그리스도를 가졌어요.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왜? 나는 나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가졌기 때문에. 그리고 끊어서, 자, 끊어, 영어 끊을게 아시죠? 우리 고딩, 중딩 친구들?
기본이죠.
네, 기본이죠. 자, and가 또 나왔어요. 그리고 I, 나는 will, will이에요. 조동사. 뭐뭐 할 것이다. 뭐 할 것이다. 뭘 할까요, 과연? LIVE. 자, 이것도 연결해서 쓰면 LIVE. 아, 너무 작네요. 살다. 아, 이렇게 쓸까요? <laughs> 살다. 자, 어떻게 살 것인가? ETERNALY 이것도 연결해서 쓰면 eternally, eternally.
무슨 뜻인가요?
Eternally 무슨 뜻인지 몰라요?
무슨 뜻인가요?
무슨 뜻이죠?
무슨 뜻이죠?
<laughs> 영원토록 뭐 이런 말이겠죠.
그럼요.
평생토록 뭐 끝까지 뭐 이런 영어. 예.
영원히.
아, 딱히 뜻은 쓰지 않겠습니다. 혹시나 틀릴 수 있으니까. <laughs> 대충 느낌은 오시죠? 예수님 나의 마음에 모시고 영원히 살 것이라는 그런 아주 좋은 내용의 얘기입니다. 자, 조용하게 저기 최요섭 전도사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최요섭 전도사님 초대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최요섭 전도사님 한번 와주세요.
이미 준비하고 계셨어요.
진짜 나와요?
갑자기 급 초대된 우리 최요섭 전도사님 소개합니다. 네, 영어 이름 뭘로 하시기로 하셨죠?
저는 제 이름 찰스입니다.
찰스. 네, 너무 잘 어울리네 머릿결이랑.
비 와가지고.
네. 우리 최요섭 전도사님과 우리 소피아, 아 저기 찰스 and 소피아와 함께하는 연습해보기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자, 처음부터 제가 천천히 한 번만 불러볼게요. 같이 할 수 있죠, 천천히는?
네.
자, 준비 시작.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and I have C H R I S T in my H E A R H E A R T N R R R L I V E T E R N A L L Y. 네. 와, 우리 찰스가 중간에 재채기를 많이 하시네요. 기침을 이상하게. 우리 소피아부터 다시 빠른 박자로 시작. 둘, 셋.
I M A C I M A C H I M A C H R I S T I A N N I S C H R I S T E M H E R T N I L I V E T E R N L
오.
와.
와, 소피아가 진짜 대단해요. 근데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소피아가 하는 동안 계속 손을 보시면 손과 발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laughs> 아, 성공, 일단 성공. 네, 그럼 우리 찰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네, 한번 기대하면서 우리
예.
이거 안 되면 계속해요?
해야 될 때까지 해야죠.
예. 제가 또 최씨기 때문에 I C 거든요.
I M A C 그럼 상관없는 것 같은데 그냥 가볼게요.
네.
자, 갈게요. 빠른 박자로 시작.
I am a C, I am a C, I am a C H R I S T I A N, N I C H R I S T in my H E R T N I will I L V E. 여기 어렵네.
여기 되게 약오르게 하셨네.
여기 어렵네.
약오르게 이렇게.
L I V.
네, 어렵네요.
아, 예. 아, 실패했습니다.
실패네요.
예.
아쉽네요.
한 번 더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도 몇 번이면 할 수 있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Hi!
Hi.
소피아?
엘리자베스.
세바스찬.
오늘 저희가 찬양을 저희 교회에서 맡아주고 계시는 김광득 전도사님을 새롭게 초빙했습니다.
반가 반가.
네, 영어 이름 다시 한 번만 소개해주세요.
세바스찬입니다.
우리 세바스찬과 함께하는 찬양 시간, 이거 같이 찬양 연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피아와 세바스찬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해주세요. 천천히 가볼게요. 처음에는 하나하나씩 시작.
네. 네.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너무 좋아요.
N I
F C H R I S T in my H E A R T and I will L I V E T E R N A L L Y.
I V E T E I N A L L.
네, 좋습니다.
네.
벌써 좀 익숙해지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laughs> 자, 우리 세바스찬 선생님 한 번만 해주세요.
어렵습니다. 발음이 꼬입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일단 한번 하시고 빠르게 한번.
아, 기타 치실 겁니까?
제가 쳐드릴까요?
네.
제가 틀리면 어떡하죠?
네, 틀릴 것 같습니다.
그럼 <laughs>
그럼 제 탓하겠죠? 그럼 제 탓하겠죠?
네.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A I N N I L C H R S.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제 탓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마침 제가 틀려가지고. <laughs> 그럼 제가 차라리 저희가 소리로 음을 내드릴게요. 이렇게 기타보다는
그게 낫겠네요.
이거. 그죠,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갈게요.
아,
자, 다시 한 번만 저희 양해해 주시고 저희가 이음으로.
제 발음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닙니다. 모두 할 수 있어요. 저 세바스찬 씨 여기서 무너지면 우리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도 포기합니다.
그럼요.
안 되겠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자, 음을 조금만 잡고 저희가 목소리로 음을 내드릴게요.
아, 오케이.
자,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N I M C H R I S.
웃음으로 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 자꾸 웃음 터진 척하면서. 아, 진짜.
아니,
아, 끝까지 하셔야 되는데.
너는 계속 방해하잖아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도움을 줘야 되는데 음으로 방해를 하니까 아, 너무 힘들어요.
죄송해요. 그럼 저희 허밍으로 음을 어디로 지금.
네.
알았어, 허밍으로. 자, 다시. 아이, 판이 안 되네. 자, 준비되셨나요? 4번 연속?
네.
그럼 let's go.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and I have C H R I S T in my H E A R T, and I will L I V E T E R N A L L Y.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and I have C H R I S T in my H E A R T, and I will L I V E T E R N A L L Y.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and I have C H R I S T in my H E A R T, and I will L I V E T E R N. 마지막 빠르게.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and I have C H R I S T in my H E A R T, and I will L I V E T E R N A L L Y.
아,
와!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한 세네 번 만에 지금 벌써 다 익히셨잖아요. 오늘 우리 수고해주신 세바스찬 씨를 향해서 박수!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예!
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만나요!